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평택시의 매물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4위 경기도 평택시 7괴동에 있는 2006년 5월 30일에 준공한 평택 7괴 우림필류 아파트입니다. 평택 7괴 우림필류 아파트의 세대수는 352세대이며 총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34평 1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2억 4,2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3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69.14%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2억 8,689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1억 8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 가격은 1억 689만 원입니다. 23위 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있는 2014년 5월 22일에 준공한 서재자이 아파트입니다. 서재자이 아파트의 세대수는 802세대이며 총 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34평 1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3억 1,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6,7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67.45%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3억 7,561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2억 3,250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 가격은 1억 4,311만 원입니다. 22위 경기도 평택시 가재동에 있는 2006년 7월 21일에 준공한 우림필류 아파트입니다. 우림필류 아파트의 세대수는 590세대이며 총 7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33평 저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2억 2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3억 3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66.67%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2억 6,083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1억 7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 가격은 9,083만 원입니다. 21위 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있는 2018년 8월 31일에 준공한 평택 센트럴자이 4단지 아파트입니다. 평택 센트럴자이 4단지 아파트의 세대수는 684세대이며 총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39평 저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5억 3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8억 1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65.43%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6억 6,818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3억 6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 가격은 3억 818만 원입니다.
22 경기도 평택시 세교동에 있는 2018년 4월 25일에 준공한 힐스테이트 평택 2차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평택 2차 아파트의 세대수는 1443세대이며 총 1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30평 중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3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9,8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65.22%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4억 6,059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2억 4,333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2억 1,726만 원입니다. 19위 경기도 평택시 세교동에 있는 2018년 4월 25일에 준공한 힐스테이트 평택 2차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평택 2차 아파트의 세대수는 1443세대이며 총 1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7평 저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3억 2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9,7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64.39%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3억 8,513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2억 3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1억 5,513만 원입니다. 18위 경기도 평택시 안중읍에 있는 2005년 12월 7일에 준공한 미소마을 서광, 서광프리메라 아파트입니다. 미소마을 서광, 서광프리메라 아파트의 세대수는 715세대이며 총 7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33평 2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2억 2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3억 4,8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63.22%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2억 6,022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2억 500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5,522만 원입니다. 17위 경기도 평택시 안중읍에 있는 1999년 10월 29일에 준공한 늘푸른 아파트입니다. 늘푸른 아파트의 세대수는 674세대이며 총 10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4평 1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1억 3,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2억 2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61.36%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1억 5,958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1억 4,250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1,708만 원입니다. 16위 경기도 평택시 이충동에 있는 1992년 10월 21일에 준공한 현대아파트입니다. 현대아파트의 세대수는 420세대이며 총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31평 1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2억 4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3억 9,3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61.07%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3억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1억 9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
15위 경기도 평택시 안중읍에 있는 1999년 8월 13일에 준공한 안중우림 아파트입니다. 안중우림 아파트의 세대수는 881세대이며 총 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2평 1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억 4,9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60.4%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1억 1,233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9,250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1,983만 원입니다. 14위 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있는 2019년 1월 25일에 준공한 평택센트럴자이 3단지 아파트입니다. 평택센트럴자이 3단지 아파트의 세대수는 634세대이며 총 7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4평 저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3억 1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1,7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9.96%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3억 6,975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2억 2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1억 4,975만 원입니다. 13위 경기도 평택시 고덕동에 있는 2019년 7월 25일에 준공한 고덕신도시 자연엔자이 아파트입니다. 고덕신도시 자연엔자이 아파트의 세대수는 755세대이며 총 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34평 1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5억 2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8억 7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9.77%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6억 3,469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3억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3억 3,469만 원입니다. 12위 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있는 2019년 7월 12일에 준공한 지제더샵 센트럴파크 아파트입니다. 지제더샵 센트럴파크 아파트의 세대수는 1092세대이며 총 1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30평 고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3억 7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6억 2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9.68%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4억 3,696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2억 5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1억 8,696만 원입니다. 11위 경기도 평택시 세교동에 있는 1996년 12월 3일에 준공한 태영청솔아파트입니다. 태영청솔아파트의 세대수는 880세대이며 총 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3평 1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1억 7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2억 8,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9.65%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2억 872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1억 5,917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4,955만 원입니다.
12 경기도 평택시 안중읍에 있는 2005년 4월 1일에 준공한 이화마을건영캐스 빌라파트입니다. 이화마을건영캐스 빌라파트의 세대수는 744세대이며 총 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33평 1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1억 9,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3억 2,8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9.45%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2억 3,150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1억 8,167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4,983만 원입니다. 9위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에 있는 2011년 10월 14일에 준공한 사랑으로 부영 2차 아파트입니다. 사랑으로 부영 2차 아파트의 세대수는 1388세대이며 총 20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4평 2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1억 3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2억 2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9.09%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1억 5,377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1억 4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1,377만 원입니다. 8위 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있는 1992년 9월 15일에 준공한 현대아파트입니다. 현대아파트의 세대수는 540세대이며 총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8평 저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1억 9,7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3억 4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7.94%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2억 4,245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1억 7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7,245만 원입니다. 7위 경기도 평택시 안중읍에 있는 2016년 10월 9일에 준공한 힐스테이트 송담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송담 아파트의 세대수는 952세대이며 총 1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5평 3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2억 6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7.78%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3억 1,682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2억 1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1억 682만 원입니다. 6위 경기도 평택시 안중읍에 있는 2016년 10월 9일에 준공한 힐스테이트 송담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송담 아파트의 세대수는 952세대이며 총 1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5평 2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2억 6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7.78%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3억 1,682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2억 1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1억 682만 원입니다.
5위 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있는 2017년 12월 15일에 준공한 평택 센트럴자이 1단지 아파트입니다. 평택 센트럴자이 1단지 아파트의 세대수는 902세대이며 총 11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34평 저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4억 1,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2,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7.24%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5억 2,188만 원입니다. 4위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에 있는 2011년 9월 29일에 준공한 사랑으로 부영 1차 아파트입니다. 사랑으로 부영 1차 아파트의 세대수는 1396세대이며 총 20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4평 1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1억 1,790만 원, 전고점 가격은 2억 2,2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3.11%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1억 4,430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1억 3,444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986만 원입니다. 3위 경기도 평택시 안중읍에 있는 2016년 10월 9일에 준공한 힐스테이트 송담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송담 아파트의 세대수는 952세대이며 총 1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5평 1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2억 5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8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52.08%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3억 222만 원입니다. 2위 경기도 평택시 고덕면에 있는 1994년 12월 9일에 준공한 태평아파트입니다. 태평아파트의 세대수는 450세대이며 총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4평 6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1억 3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2억 7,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7.27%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1억 5,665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1억 1,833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3,832만 원입니다. 1위 경기도 평택시 고덕면에 있는 1994년 12월 9일에 준공한 태평아파트입니다. 태평아파트의 세대수는 450세대이며 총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24평 고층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1억 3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2억 7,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7.27%입니다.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1억 5,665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1억 1,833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3,832만 원입니다.